이재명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이 전국 7개 군에서 시작됩니다. 2026년부터 2년 동안 연천, 정선, 신안, 영양 등 주민들에게 매달 15만이 지역사랑상품권으로 지급됩니다. 노동 여부나 소득, 나이에 상관없이 그 지역에 30일 이상 거주하기만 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는 소득에 상관없이 모두에게 똑같이 지원하면 정작 어려운 사람을 제대로 도울 수 없다며 이 정책을 사회주의적 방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두세 살 어린아이에게까지 15만 원을 주는 건 포퓰리즘에 가깝다며 지방재정이 감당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비 40%, 지방비 60%라는 구조가 결국 지방 부채만 늘릴 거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한편 찬성 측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현금 살포가 아니라 농촌 공동체 회복과 지역 활력 회복을 위한 복지 실험이다. 복지일까요? 포퓰리즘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치의 공통분모를 찾다. 정치분모.